네, 안녕하세요. 캔들의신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던 캔들이 나와서 지금 방송을 녹화를 시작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비트코인을 상방을 계속 볼 거예요. 자, 먼저 사실 이더리움 차트를 잠깐 보면요. 아직 파동이 안 끝났거든요. 보시면 1파, 2파, 3파, 지금 누가 봐도 4파 조정 이후에 5파가 더 남았을 거라고 보는 게 사실은 파동으로 보면 맞습니다. 근데 저는 캔들을 더 믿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은 1시간 본 캔들을 봤을 때 캔들 형성이 어떻게 됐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하락다람쥐가 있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점이 어디였죠? 저점은 여기였습니다. 자, 1시간 봉에서 저점을 이렇게 깬 상태에서 어떤 캔들이 나왔냐면 하락다람쥐가 나왔죠. 그 다음에 바로 상승 삿바 장악, 그러니까 상승 장악인데 상승 삿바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다람쥐가 나왔는데 상승 장악, 하락다람쥐가 나왔는데 상승 장악, 여기도 하락다람쥐가 나왔는데 약간 상승 삿바 장악 형태, 그쵸? 이런 형태가 나왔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락다람쥐가 나왔는데 상승 장악. 그러니까 저점에서 이런 식으로 하락다람쥐가 나온 이후에 바로 상승 장악인데 그것도 상승 삿바 장악이면 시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캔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캔들도 볼게요. 제가 핵심 상승 캔들에서 얼마 전에 상승 삿바 캔들형을 올렸죠. 거기서 제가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이 상승 삿바형 캔들은 저점에서 첫 번째 양봉이 아니라 이렇게 두 번째 양봉으로 나왔을 때 상승의 힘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두 캔들을 조합을 해보면 하나만 나오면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지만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오면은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봤을 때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이렇게 큰 하락이 있을 때 여기 파동의 끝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당연히 이제 하락이 끝났다고 얘기하기도 되게 부담스러운 것도 맞아요. 보시면 여기도 이더리움 파동이 남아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그동안 4연승을 했지만, 그러니까 비트코인 큰 관점을 4번 연속을 맞췄지만 저번에 한번 얼마 전에 바로 틀렸죠. 그리고 이번에 틀리면 이제 2연패죠. 이런 관점, 이런 시점에서 이제 당장 지금 상승에 대한 관점을 얘기하는 게 부담스럽지만 트레이더라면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관점을 관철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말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애매하게 말하면 이거예요. 여기서 저점을 몇 번 더 깰 수 있지만 그래도 상승을 본다. 이렇게 말하면은 깔끔하죠. 욕먹을 일도 없고. 근데 그런 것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명확한 캔들에 대한 관점을 정확하게 일단은 전달을 하고 틀릴지언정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일단은 상승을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것을 기준으로 상승을 볼 거고, 포지션도 뭐 100달러 챌린지는 이미 들어갔죠. 32% 수익 중인데 사실 시드를 되게 적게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진입하기에는 손절 라인이 너무 멀었습니다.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80%예요. 10배를 썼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적게 진입을 했죠. 어쨌든 지금은 좀 상승을 계속 볼 예정입니다. 캔들을 저는 믿기 때문에 캔들 매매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한 가지 더 근거, 그러니까 두 가지 더 근거를 보시면 저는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파동에서, 그러니까 이걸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면 자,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아직 안 깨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1파고 2파가 조정이 이렇게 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1파, 2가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어요. 3이 나오고 지금 4가 나왔고 5가 나오고 있다고 이제 5가 나올 차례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4가 이게 4파가 3파에 대해서 보시면 0.5죠. 이 밑으로 가면 상승 모멘텀은 깨져요, 사실. 그래서 48K 밑으로, 그러니까 48이 어디죠? 한 여기 정도죠. 이 밑으로 가는 거는 일단은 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저는 상승이 더 남았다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4파에 최대 되돌릴 수 있는 구간이 사실 0.5가 맞거든요. 거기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는 상승으로 볼 거고, 여기도 이제 1 그러니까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 order block도 있죠. 그러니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찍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지금 이 1시간봉의 캔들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 더 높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파동으로 봤다면, 제가 파동으로 이거를 분석을 했다면 지금 여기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ABC가 나왔다고 판단할 것 같아요. 이렇게 A, 여기 보시면 이렇게 ABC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캔들을 훨씬 더 신뢰도가 높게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는 그냥 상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깨지면 이제 그 제 상승 관점도 깨지면서 제가 이제 2연패를 하게 되겠죠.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제 관점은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점인지 저점이었는지 아닌지는 나중에 우리가 알게 되겠죠. 네, 그러면 또 관점에 대해서 뭐 변동사항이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